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인구동아리 방송 1일 아나운서를 맡은 김하은.
문지희입니다. 와! 오늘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된 것은 1학기 행사 중에 가족사랑 컨테스트 이야기도 소개하고 상품 소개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무슨 컨테스트를 했죠?
지난 6월에 실시한 가족사랑 UCC 컨테스트 기억 안 나세요?
아, 맞다. 뭔가 기억이 나는 것 같았는데 그게 그거였군요. 그런데 많이 참여했나요?
네, 많은 가정이 참여해 주셔서 가족의 행복한 모습, 사랑이 넘치는 모습들을 보내주셨어요. 무려 60가정이 참여하셨다고 해요.
와, 정말 많은 가족분들이 참여하셨네요. 응마 사진 작품들은 어떤 모습일지 참 궁금하네요.
궁금하시죠? 아마 영상을 보는 분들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참여 가정들의 행복한 모습을 함께 보시죠.
이야, 언제 또 이런 걸 준비했대.
아, 정말 다양한 가족의 모습 속에서 다양한 행복들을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나도 참여할걸. 혹시 상품도 있나요?
이번에 참여한 가정에게 이렇게 행복한 순간을 가정에 전시해두며 기억하시라고 액자로 만들어서 보내드려요.
하단에는 당당하게 수상작이라고 붙어있으니 기념할 수 있는 좋은 추억이 되겠네요. 참! UCC 결과도 궁금해요.
UCC 컨테스트는 집에서 찾은 희망이라는 월드비전 캠페인 춤을 가족과 함께 따라하는 영상이었는데 편집된 영상을 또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좋아요! 함께 보시죠!
함께 두 손 잡고 만들어봐요. 우리의 작은 실천 모임.
우리가 꿈꾸는 행복한 우리 집, 함께 두 손 잡고 만들어봐요. 우리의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 엄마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기, 이해가 안 된다고 짜증내지 않아요. 서로 열린 마음으로 잘 인정한다면 이해할 수 있죠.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 우리가 행복한 집 만들어봐요. 넌 나의 딸이야, 소중한 아들이야. 희망이 가득 넘치는 가족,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 노력으로 만들어가요. 엄마를 사랑해, 아빠를 사랑해. 꿈과 희망이 가득한 가족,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배려해주며 너와 나 사랑을 나눠 영원히.
와, 정말 보기 좋은 모습인 것 같아요. 잘하지 못해도 실수하며 웃는 모습 참 보기 좋네요.
네, 사진보다는 UCC에 참여해주신 가정이 더 시간도 많이 걸리고 노력하셨을 것 같아서 UCC 참여 가정에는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라고 가족용 보드게임을 보내드립니다. 이건 9월에 드릴 예정이에요.
우와, 정말 축하합니다. 저도 2학기에는 꼭 참여해야겠어요. 2학기에도 하죠?
네, 2학기에는 또 다른 행사를 준비하여 가족 사랑을 실천하고 온 가족이 함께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보시는 모른대 초등학교 친구들, 우리 2학기에는 꼭 참여하도록 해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여러분, 혹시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리신 건 아니시죠? 구독을 해주시면 모른대초의 소식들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인구동아리 아나운서 문지우, 감사합니다.
김하은이었습니다.
끝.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수고하셨습니다.